안녕하세요. 지겹게 나타나고 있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laughs> 제가 지난번에 삐아의 파이널 컷 팔레트로 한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면서 삐아 파이널 컷 팔레트와 파이널 컷 틴트, 파, 파, 발음 되게 힘드네. <laughs> 리뷰를 예고를 했었는데요. 오늘 한번 그 제품들 리뷰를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입술에는 뾰루지가 나고 여기 팔뚝에는 아웅다웅이가 이렇게 아, 안 보인다. 이렇게 상처를 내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 발색 보여드리면서 조금 거슬릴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Go go! 자, 먼저 팔레트부터 보도록 합시다. 정말 이 겉모습만 봐도 화려한 파이널 팔레트예요. 두 팔레트 모두 음영 매트 컬러와 완전 화려한 글리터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매트 컬러는 정말 발색이 잘 되고요. 글리터들은 정말 다양하게 화려하게 빛나요. 입자 대비 밀착력은 나쁘지 않은데 꼭 손으로 바르셔야 밀착이 잘 됩니다. 브러쉬로 사용했을 때 매트 컬러들이 발색이 잘 되는 대신 가루 날림이 좀 있었고요. 글리터도 손이 아니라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바르면 날림이 있을 수 있어서 잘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날림이라는 단점이 있지만 매트 제형은 매트 나름대로, 글리터는 글리터 나름대로 각자의 역할을 잘 해주기 때문에 만 칠천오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을 생각하면 가성비가 아주 좋은 팔레트라고 느꼈어요. 이게 장단점이 아주 뚜렷한 팔레트이기 때문에 이런 장점과 단점은 각각 컬러를 보여드리면서 차차 알려드릴게요. 일 호 트로트 스타는 정말 컬러명대로 글리터가 화려해 보이는 팔레트예요. 매트 네 컬러와 글리터 네 컬러로 반반 구성이 되어 있는데 막상 발색을 해보면 매트 네 컬러가 생각보다 따뜻한 채도가 낮은 말린 장미류의 조합이에요. 글리터 네 컬러는 보랏빛 오팔 글리터의 존재감이 아주 큰데 중간에 골드, 구릿빛 바세린광 펄들이 진짜 예뻐요. 샴페인 골드의 왕 글리터가 포인트가 되는 마지막 글리터도 예쁘죠? 매트만 보면은 좀 딥하지만 분위기 있는 그런 데일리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컬러들이고요. 글리터도 사실 요 보라색 글리터가 너무 화려해서 그렇지 나머지 글리터는 펄감이 화려할 뿐 컬러가 엄하진 않습니다. 근데 글리터 네 컬러가 모두 화려해서 중간에 쉬머한 글리터가 없기 때문에 완전 노빠꾸예요. 아예 매트 아니면 완전 글리터 이렇게 극과 극의 메이크업을 연출하게 되는 팔레트예요. 저는 처음에 이 보라색 글리터가 아주 시선 강탈이었는데 쓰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두 컬러 있죠. 요 골드랑 구릿빛 글리터가 진국이에요. 얘네들이 진짜 예뻐요.
이 팔레트는 쿨해 보이지만 purple glitter 빼고는 사실 쿨한 컬러는 아니에요. 다만 purple glitter를 얹는 순간 쿨해 보이고 극 화려해 보이죠. 저는 이 팔레트가 말하는 대로 아주 glitter를 화려하게 메이크업 해봤는데 이 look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번에 tutorial을 참고해주세요. 이 호 케이팝 스타는 일 호랑 비교하면 아주 얌전하고 daily해 보이는 팔레트예요. 확실히 이 일 호를 보다가 이 호를 보는 순간 와, 이 정도는 너무 쉽게 소화하겠는데 싶죠? 음영 다섯 컬러와 glitter 세 컬러로 이루어져 있어서 좀 더 daily한 편이에요. 음영 다섯 컬러는 우유를 탄 부드러운 완전 daily 컬러들이에요. glitter 세 컬러는 인어공주 비늘 같은 대왕 glitter, rose gold의 총총 영롱 glitter, 은은 핑크의 펄 살짝 뿜뿜 조합으로 되어 있어요. 딸기우유 느낌의 컬러감에 핑크 오팔빈 glitter가 섞여 있어서 펄 덕후를 위한 daily 팔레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glitter들이 입자가 커서 그렇지 컬러감은 골드나 핑크, 샴페인 이 정도라서 전혀 과하지 않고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평소에 입자가 큰 liquid glitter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아주 요긴하게 쓸만한 팔레트입니다. 저는 어두운 라인용 컬러가 없어서 아쉬웠지만 깔끔하게 붓펜 라이너로 라인 처리해주니까 아이 메이크업도 펄감 때문에 상큼해 보이면서 깔끔하게 연출돼서 괜찮더라고요. 확실히 펄 덕후용 daily 팔레트입니다. 이 팔레트들 장점, 단점이 명확하다고 했잖아요. matte만 바르면 아주 daily한 팔레트인데 glitter를 얹는 순간 완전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서 좀 다양한 look을 연출할 수 있는 팔레트라는 게 장점이겠죠? 근데 반대로 단점은 노빠꾸라는 거, 극과 극이라는 거. 그리고 glitter가 알갱이가 너무 크다 보니까 어, 좀 욕심내서 많이 바르다 보면은 우수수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클렌징 할 때 혹은 메이크업 했을 때 눈에 잘못 들어가면 좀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클렌징 하실 때 정말 조심해서 꼼꼼하게 닦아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틴트 맛집 삐아의 파이널 틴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 벨벳 텍스처로 나온 파이널 틴트 일곱 컬러예요. 처음 얇게 바르면 시스루한 느낌으로 스며들듯이 발리고요. 얇아서 위로 쌓기 좋은 제형이에요. 두 겹부터는 본래의 색이 올라오고 살짝 watery하면서 matte한 벨벳 제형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저는 롬앤 시스루 매트 틴트랑 제형이 비슷하다고 느껴져서 비교를 해봤는데 롬앤이 좀 더 벨벳 느낌이고 더 도톰했어요. 삐아 파이널 틴트가 훨씬 watery한 가벼운 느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Watery한데 입술 위에서 얹고 음파음파 할수록 수분감이 날아가고 matte해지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바를 때 각질 부각은 전혀 없고 매끈하게 발리는데 시간이 지나면 좀 건조해질 수 있는 제형이었어요.
컬러는 전체적으로 채도가 좀 높죠? 저는 레드를 다양하게 뽑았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면 체리 레드, 사과 레드, 오렌지 레드, plum red, 버건디 레드 종류별로 있더라고요. 착색 자체는 크게 없는데 컬러 밀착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류의 틴트예요. 앞에 두 컬러 일 호, 이 호 정도만 핑크 착색이 있는 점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틴트가 발색 자체는 엄청 잘 되는 틴트인데 제형이 얇다 보니까 처음에 얇게 바르면 약간 물든 듯이 수채화처럼 발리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처럼 이렇게 얇게 발랐을 때는 묻어남도 적어서 보시면은 거의 묻어나는 게 없거든요. 더 당겨볼까? 진짜 거의 안 묻어나요. 원래 이 틴트를 리뷰할 계획이 없었는데 왜 리뷰를 하게 됐냐면 이렇게 얇게 바르고 마스크를 썼는데 마찰에 의한 그런 묻어남 말고는 묻어남이 다른 립들에 비해서 훨씬 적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즌에 소개를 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 틴트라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발색 진하게 두 겹씩 얹는 것보다 저처럼 이렇게 물든 듯이 얇게만 발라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다만 이게 watery한 사용감이 날아가면 좀 건조해요. 두 겹 이상 발라서 진하게 연출해도 티슈에 좀 겉도는 컬러를 음파음파 해주면 묻어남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서 밀착력이 참 좋더라고요. 요거 향은 제가 좋아하는 향은 아니에요. 약간 비누 향? 되게 싫어하는 향인데 <laughs> 입술에 발랐을 때는 생각보다 느껴지지 않아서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럼 일곱 컬러 발색 시작해볼게요. Go go! 일 호 수다왕은 핑크 코랄 톤이 섞인 레드 컬러예요. 코랄 핑크빛이 예쁘게 감돌아서 그라데이션하면 은은하고 생기 있는 핑크빛 립이 되고요. 진하게 바르면 채도 있는 핑크 레드 립이 됩니다. 근데 완전 쿨한 핑크빛은 아니에요. 미지근한 톤의 레드라서 웜 쿨 모두 쓰기 괜찮을 컬러로 보입니다. 이 호 반칙왕은 선명한 레드 오렌지 컬러예요. 채도가 꽤 있는 레드 오렌지로 착색은 핑크빛이 좀 돌더라고요. 그래도 컬러 자체의 밀착력이 좋다 보니까 오렌지 레드 컬러 안쪽에 착색이 막 티가 나거나 하지는 않아요. 쨍한 레드 오렌지라서 여름에 바르면 시원해 보일 것 같고 선명해서 입술에 집중이 확 되는 류의 컬러였어요. 삼 호 처세왕도 미지근 톤 rosy coral red예요. Coral red는 coral red인데 약간 생화 장밋빛의 핑크가 섞인 웜과 쿨이 육 대 사 정도 되는 미지근한 느낌의 컬러예요. 그래도 웜의 비중이 좀 높다 보니까 코랄을 아예 뱉어내는 찐 쿨 톤인 분들은 어려울 것 같아요. 아주 웜한 컬러는 또 안 어울리는 애매한 웜 톤에게 추천할게요. 사 호 응원왕은 빈티지한 당근 컬러예요. 당근색인데 살짝 빈티지하게 나온 컬러라서 쨍한 듯 차분해요. 오렌지 레드인데 너무 쨍한 건 싫은 tone down warm tone파에게 추천하고요. 봄warm, 가을warm 모두에게 어울릴만한 웜 톤의 기를 살려주는 그런 컬러입니다. 요거는 저도 평소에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컬러였어요.
오 호 케미왕은 brick red 컬러예요. 약간 인주색? 모든 컬러가 그렇듯이 얇게 바르면 생기를 살짝 up시켜주는 정도로 예쁘게 발리고요. 이 컬러는 얇게 바르는 게 더 예뻤어요. 진하게 발랐을 때는 인주색처럼 그런 deep한 red가 올라오는데 완전 브라운이 가득한 brick red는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채도가 높은 컬러들이 많아서 속 시원한 느낌의 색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할게요. 육 호 격파왕은 오 호보다 버건디빛이 살짝 섞인 컬러예요. 그라데이션 했을 때도 버건디의 은은한 보랏빛이 살짝 느껴지고요. 진하게 바르면 red에 와인을 좀 탄 그런 느낌으로 발려요. 가을 warm과 겨울 cool의 경계를 왔다리 갔다리 하는 컬러라서 제가 딱 좋아하는 깔이었어요. 요거 바르고 나니까 되게 분위기 있더라고요. 칠 호 해적왕은 찐 of 찐 브라운 red. 앞에 컬러들이 브라운이 섞인 듯 버건디가 섞인 듯 했다면 요건 그냥 브라운을 때려 넣은 컬러예요. 그래도 red가 많이 섞여서 엄한 똥색 브라운이 아니라 분위기 있는 브라운 red예요. 저는 오 호보다 요게 좀 더 brick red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이 컬러도 아주 매력있어요. 채도가 너무 낮지 않게 조정된 deep한 컬러라서 너무 칙칙해 보이지 않아서 괜찮았고요. 얘도 좀 얇게 바르면 아주 은은한 그런 컬러입니다.
이렇게 삐아 파이널 팔레트랑 틴트 리뷰를 해봤는데요. 삐아가 요즘에 신상이 좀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블러 틴트 시즌 쓰리도 나와가지고 구매를 해뒀습니다. 그것도 제가 맨날 맨날 한다 한다 했던 블러 틴트 시즌 원과 투 합쳐가지고 발색 리뷰 가지고 올 테니까 기다려주시고요. 오늘도 이렇게 긴 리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안녕!